자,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있고요. 이 함수에서 다음 그림과 같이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그려지고 있어요. 자, 요렇게 그려지고 있는 게 에프엑스 그래프고요. 요 그래프가 지금 방금 x축과 만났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점이 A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 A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 요 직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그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곡선 y는 에프엑스와 그 다음 y축, 그리고 직선 y는 k, 예, 요 직선을 얘기하는 거죠. 둘러싸인 도형, 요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에스원이라고 하자. 예, 모두 그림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곡선 y는 에프엑스, 예, 그래프랑 직선 L이랑 그 다음에 y는 k로 둘러싸인 도형, 예, 요 부분을 얘기하고 있고요. 예, 그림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는 그냥 여기에 있는 거를, 예, 그림에 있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있는 정보에 불과한 거죠. 그러니까 굳이 뭐 이걸 안 읽어보시더라도, 아, 요 부분 넓이가 에스원이고 요 부분 넓이가 에스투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그냥 그림만 보고도 대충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얘죠. 그래서 에스원이랑 에스투랑 같다라는 거, 요게 중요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상수 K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어, 다음 직선 y는 k를 X, 어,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렇게 내릴 거예요. 그리고 얘도 그만큼 내릴 겁니다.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러면 요 넓이가 에스원이겠죠? 그 다음 요 부분의 넓이가 에스투가 될 거고요. 예, 같다라는 거죠. 요거 넓, 요 부분의 넓이랑 요 부분의 넓이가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x축의, 어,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내린 요 그래프를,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계산하시게 되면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고 하니 정적분 계산 결과는 부호가 다를 것이다. 따라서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계산하시게 되면 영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되시나요? 그럼 이제 범위를 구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영이 원점이니까 영이죠. 여기는 얼마냐? 근데 여기가 아까 얼마 어디였었냐? A가 뭐였었느냐? 예, 요 그래프가 음, X축과 만나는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음 그래프의 X절편이었던 거죠. 그래서 Y에다가 영을 넣어서 X를 구해 주시게 되면은 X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내린 거를 정적분 계산하시게 되면 영이 된다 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문제에서 에프엑스식이 음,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팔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적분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을 적분을 하면 되죠. 예, 이거 풀어 제끼신 다음에 적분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예, 겉적분 하시고 속에 있는 거 미분한 걸로 나누면 되는데 요거 속에 있는 거 미분하시면 일인 거기 때문에 뭐 굳이 나눌 필요는 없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적분하면은 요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뒤에 있는 상수들 예, 적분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입니다. 자, 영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돼요. 그 다음 영 넣으면 영이고요. 영 넣으면 영입니다. 자, 이제 영 넣은 거랑 이번엔 마이너스 일 넣어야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네 제곱하면 십육 되고 사분의 일 곱하면 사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팔이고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케이입니다. 이제 요거를 빼는 거죠. 영 넣은 거랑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랑 빼야죠. 그러면 이제 정적분 계산 결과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 영이 나와야 된다. 근데 요거 이제 계산하시게 되면은 음, 마이너스 사, 근데 플러스 사죠. 그래서 얘랑 더하면은 사분의 십칠이고요. 어, 마이너스 케이입니다. 요게 이제 영이 돼야 되니 케이는 사분의 십칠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